할게요. 자, 우리가 그 통계조사할 때 전부 다 조사하기 힘든 상황이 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경우는 뭐 인구 조사 같은 걸 할 때 정말 다 조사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집집마다 방문하기도 힘들고 방문했다 해도 집에 없을 수도 있고, 그죠?
출산율 같은
네, 그리고 뭐 좀 협조해 주세요 하고 공문을 날려도 보통 사람들이 잘 말을 안 듣기 때문에. 네. 또는 자동차 안정성 시험 같은 것은 보통 충돌 시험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전수조사를 하면은 자동차가 다 망가져 버려요. 그죠? 네. 또는 이 형광등 전구 수명조사를 한다면 이제 켜놓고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와우.
모든 전구를 전수조사를 하면 그럼 이제 팔 게 없겠죠.
10년 동안 안 꺼지면
이런 어떤 것 때문에 우리는 표본조사를 하게 됩니다.
음?
네. 그 표본조사가 얼마만큼의 신뢰성을 갖는지 그걸 이제 배우는 단원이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표본이 원래 집단과 그 원래 집단은 이제부터 모 집단이라고 할 거예요. 엄마 집단. 네.
네?
어미 모자 써서, 네. 이 원래 집단이요. 네. 거기에 일부만, 이걸 이제 표본이라고 할 겁니다. 표본. 네. 이 표본 집단과 모집단의 관계를 배울 거예요. 네. 얼만큼 닮았는지. 근데 이거 대단한 건 아니고요. 이 모집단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하고 이 표본 집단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하고 이런 것을 비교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좀 알게 되면 우리가 이제 표본 가지고 모집단을 추정할 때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자, 저 이제 그 관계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해 보고 이해가 되신지 보세요. 오늘 이제 할게 모평균,
목평균.
모분산, 모표준편차.
모집단에서 하는 거죠, 얘는.
네? 네, 모집단일 거예요.
네.
그걸 각각 이제 M, V, 시그마 이렇게 쓸 거예요. 자, 뭐 당연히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EX. 여기는 변량들은 전부 다 X로 표현할 테니까, 네, 당연히 VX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네, 시그마 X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네.
시그마 X.
자, 이제 여기를 볼 거예요. 여기 이 표본의 평균,
표편.
네, 그 다음에 표본의 분산,
표본.
표본.
그 다음에 표본의 표준편차.
표준편.
표표.
표편.
네,
아, 표표구나.
여기서 할 겁니다. 표본의 평균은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에 또 이제 여러 개의 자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전체가 뭐 10만 개면 여기에 한 100개쯤 있다고 합시다. 어? 그러면 거기에 평균을 이렇게 쓸 거예요.
다시 바이스.
그냥 여기를 대표하는 건데 그냥 대문자 X라고 하면은 이제 앞에 것하고 헷갈릴까봐 그냥 이렇게 바를 좀 씌워줍니다.
3분의 X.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평균 어떤 값 하나예요.
음.
여기 자료 되게 많은 게 있는데 한 100개쯤인데 그냥 값 하나로 대표값으로 표현했다고요. 표본 평균이에요. 네. 일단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편차는 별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냥 따로 표현하지, 사실 다루지도 않아요. 우리가 다룬 건 뭐냐면 이런 표본을 여러 개를 말하자면 다 추출했을 때, 그것도 이제 막 겹치게 뽑은 거 또 뽑고 막 그렇게 추출했을 때, 그냥 있는 대로 이런 표본들을 다 끄집어냈을 때 그 표본들과 모집단의 관계를 보기 위해서 이 표본들에 이 표본 값들이 있겠죠, 그죠? 여기 뭐 각각 자료 엄청 많지만 그것을 대표하는 값 하나씩 이렇게 했을 때 그 값들, 표본 값들, 그 표본 값이 뭐죠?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으면 돼요. 표본 평균이라고. 이게 표본 값이에요. 그 표본 값들의 평균을 한번, 그러니까 그 표본 값들을 조사해 볼 거예요. 네. 그것의 분포를 조사할 건데, 그러기 위해서 표본 값의 평균, 근데 별 수 없어요. 표본 값이란 말을 안 써서 표본 평균의 평균,
평평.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
분산.
평평.
뭐야 이게.
표본 평균의, 네, 아이코,
표. 표, 표, 표.
표평표.
예, 표준 편차. 이제 이게 사실 이 단에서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머리, 머리 아프다.
이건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발.
말이 되겠죠? 이게 x1이면 이게 x2, 이게 x3 이렇게 될 수 있다고요. 그것의 평균, 네, 그것의 분산,
음.
네, 그것의 표준편차 이렇게 된 거예요.
와우.
음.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는 뭘 배우면 되냐면 이게 M이다 라는 걸 배우면 돼요. 표본 평균의 평균이 모평균과 같다라는 걸 배우면 되는 거야.
몇이냐?
알겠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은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요. 선생님, 표본을 꺼내서 평균을 구했는데 그게 원래 전체 평균하고 안 같을 수도 있잖아요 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응.
있는 대로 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한 거야. 요번에 키를 여기 8명의 키를 조사하는데, 자, 2명씩 따로 키를 조사했어요. 표본을 뽑은 거죠. 이 2명의 키의 평균 값을 구했어요. 이 2명의 키의 평균 값을 구했어요. 그럼 이제 나는 4명을 조사한 것과 마찬가지가 되죠.
네.
그 4명의 평균을 구한 것과 8명의 평균을 구한 것은 사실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같아요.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응.
네. 그럼 이건 좀 당연한 말이에요.
네.
네, 이해하셨으면 뭐 더 설명하지 않을게요. 좋아요. 네. 그러니까 표본평균 하나에 대한 얘기 아니고 있는 대로 끄집어낸 모든 평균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평균의 분산이 원래 분산 기준으로 그 표본의 크기가 있어요. 표본의 크기란 용어가 있어. 100개면은 그게 100이야. 그냥 별거 아니야. 그냥 몇 개를 뽑았냐. 예. 표본의 크기는 n이라고 할 거예요. n. 표본 크기는 n이면 n개를 뽑은 거예요. 이 모든 것에서 n개만 뽑아낸 거죠. 네, 여기가 n분의예요. 분산이 n분의 1이 돼요. 이제 그걸 이제 설명할 거예요. 설명할 거고, 증명하진 않을 거고 호수할 거예요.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아, 증명할 수 있는데 식으로 해봤자 별로 와닿지도 않을 거야.
응?
자, 근데 우리는 사실 분산보다 뭘 쓰냐면 표준편차 써요. 아까도 보셨겠지만.
표편.
네. 그래서 여러분은 사실 어떤 걸 기억하면 되냐면 표본 평균의 표준편차가 모 표준편차 기준으로 루트 n분의 1이다 를 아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응?
자, <clears throat> 일단은 가볍게 이렇게 시작을 해볼게요.
호소.
X가 뭐 별 확률 변수가 1, 2, 3 있다고 합시다.
네.
네, 이렇게 시작을 해보죠. 그 다음에 그 뭐지? 확률은 뭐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뭐 이렇게 해볼까요?
네.
그냥 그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크기 n으로, 아니 표본 크기 2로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표본 크기 2로 뽑는데 이때 복원 추출합니다. 네, 뽑은 걸 또 뽑아도 돼요. 그러니까 1, 1 뽑을 수 있어. 1, 1. 알겠어요?
33 되고 2
네, 3, 3 되고 뭐 1, 3 되고 1, 2도 돼요. 그죠? 네. 1, 2를 뽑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네, 1, 1 뽑으면 표본 평균이 뭐가 나오냐면 1 나와요. 그죠? 네. 그때 확률은 어떻게 했냐면 이제 뭐 이렇게 해야겠죠. 그죠? 자, 4분의 1이 두 번이니까 16분의 1 됩니다.
음.
그죠? 그 다음에 뭐가 가능하냐면 1, 2 가능해요. 그죠?
네.
그럼 이제 그 평균은 1.5잖아요.
1.5?
그죠?
네.
1.5면은 1 뽑고 2 뽑을 수도 있고 2 뽑고 1 뽑을 수도 있거든요.
4분의 1을 곱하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두 개 곱하면 8분의 1인데 그거 두 배예요.
4분의 1.
네, 4분의 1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2도 나올 수 있을 테고요. 그죠? 2.5도 나올 수 있을 테고 3도 나올 수 있습니다.
2.5까지도 되고 3도 되고.
그죠? 그 2는 2, 2 가능하고 1, 3 가능하고 3, 1 가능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 이거 두 번 하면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근데 중복되니까 아, 이런 상황이구나.
16분의 1인데 두 배 하면 8분의 1이고, 그죠?
네. 예.
네, 그러면은 8분의 3쯤 됩니까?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뭐 좀 이렇게 되려나? 그러면 합하면 1 나오나? 1 분자 분모를 다 16으로 통분하면은 1, 4, 6, 4, 1.
4, 6, 4, 5.
오, 된다. 그죠? 그리고 제가 이걸 이렇게 표현할까? 야, 여기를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은 좀 이런 것 같지 않아? 그치?
응?
그리고 이걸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 좀 이런 것 같지 않니?
음.
그래서 내가 그걸 좀 연속적으로 그리면은 얘는 좀 이렇다면 얘는 좀 이런 것 같지 않냐?
오.
좀 오반가? 어쨌든 조금 분포가 좁혀진 것 같지 않니? 분산이 좀 줄어든 것 같지 않아?
네.
느껴져? 분산이 좀 준다고.
예?
이게 첫 번째 호수야. 얘들 분산이 좀 작아져. 어?
응?
이렇게 표본들로 하나하나 여기에 뭐 인구조사 약간 5천만 개가 있어. 근데 내가 그것을 뭐 1000명씩 이렇게 했어. 1000명씩 하면은 5천만이면은 10,000개의 표본이 아니고 보건 추출하니까 훨씬 더 많은 표본이 있어. 그랬을 때 그것들을 조사하면은 평균은 똑같은데 분산 좀 줄어. 이게 첫 번째 호수야. 자, 이제 두 번째 2차 시도.
음흠.
응? 호수요?
2차 시도.
어깨.
아,
네.
나 호수인 줄 알았지.
자, 어디 보자. 성덕중이 반이 몇 반이 있지?
12.
3학년이 12반? 아, 너무 많다. 10반 줄이자. 두 반은 네, 딴 데 보내.
진짜 많네.
자, <clears throat> 1반부터 10반까지.
응.
우리 반이 7번까지밖에 없대.
채원이가 몇 반이야?
5번.
5반. 네.
10반까지. 아, 이번에 수학 봤잖아, 그죠? 수학 점수 좀 조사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전체 평균, 이 모평균이에요. 한 반에 한 30명씩 있다고 한다면은 30명이라고 합시다, 대충. 그러면 300명 있어요. 300명을 일일이 조사해서 구한 평균이 있겠죠. 그게 50점이라고 합시다.
응?
응?
반타작 났다.
보통 그 정도 나오지 않아요?
응?
60점 나오지.
60점 나오는 것 같아요?
60점은 나와요, 저희도.
아, 그래요? 오, 요즘 애들 공부 좀 하나?
응?
평균 60점이 나온다고?
아니, 시험이 생각보다 쉽게
알겠습니다.
우리
나오거든요.
60점이라고 합시다.
지난번에 70점 나왔는데.
자, 반장들 각 반 평균 좀 조사해서 오세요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랬을 때 1반은 뭐
우리가 수학 잘하죠.
40점.
49, 잠깐 59점.
60점이면 53점? 네.
오케이? 2반은 62점, 3반은 57점, 4반은 60점, 5반은 60, 그게 채워져 있으니까 64점?
7점.
네.
평균을 멱살 잡고 끌어올려서.
그 다음에 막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지금 여러분, 제가 한 게 표본 평균이에요.
표본 평균.
각 반이 표본이야.
반평균.
응.
N30짜리. 표본 10개 보신 거예요, 여러분들. 표본 10개. 자, 이걸 다 더해서 10으로 나누면 표본 평균의 평균이 나오는 거야.
똑같다.
좋단다.
그리고 그거는 60점 나올 거예요. 이건 여러분 아까 이미 이해했으니까.
네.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얘기할게요. 전체가 300명이잖아.
네.
300명 중에는 사실 빵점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이름 안 써서.
또 1, 20점짜리 있을 수 있죠, 분명히. 그 다음에 100점 맞은 사람도 있겠죠. 네, 이렇게 천차만별이에요. 분산이 되게 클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반평균이 10점 있을까? 반평균이 100점 있을까요? 반평균은 평균이 60점이면은 반평균이 저기서 5점 차이 나기도 힘들어요.
엘리트다.
그렇지 않아요? 반 안에는 10점짜리도 있고 100점짜리도 있을 수 있지만 반의 평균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네.
네.
벗어나긴 힘들겠죠.
우리 꿀팁 아니라 10점 차이 난다?
값들이 평균 근처에 모이게 돼요. 그죠? 분산이 작아진 게 느껴지십니까?
네? 오! 아까보다 분산이 줄었네요.
<laughs> 자, 자, 만약에 반 인원이 2명이야. 그러면은 근데 하필 걔 둘이 100점이야. 2명일 때 별로 효과 없을 수 있어요.
네.
근데 반이 한 10명이 됐어.
걔들 다 100점이에요?
그럼 100점은 힘들지 않겠냐? 솔직히.
97점으로 합시다.
97점 사실 말이 안 되지. 10명쯤 되면은 그냥 여기에 확 60점에 확
야, 무슨 서울대 공부반도 아니고.
천재예요.
가까워진다고. 근데 30명이야.
네.
그러면 이제 그냥 바로 저 근처에 있는 거야.
응.
N값에 비례해서 작아지는 게 느껴지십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오!
표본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이거는 모평균에 막 달라붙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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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값들이. 네?
음.
음,
<laughs> 그래서 표본의 크기에 반비례한다고.
커서.
음.
네. 그냥 그걸 수학자들이 계산을 해놨어요. 실제로 이렇게 진짜 정확히 n분의 1이 되는 걸 계산해 놓은 거야. 우린 그걸 그냥 갖다 쓰면 돼. 이해만 하고. 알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여기는 안 쓰는 게 여기서 얘기한 건 뭐냐면 5반 안에 30명 있잖아. 걔네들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
네.
알겠어? 그게 표본의 평균, 표본 자체의 분산. 알겠어? 그럼 이제 여러분은 이걸 사실 쓰긴 쓰 이거 S라고 써요 보통. 표준편차가 원래 S야. 근데 이제 그리스 알파벳을 써서 시그마를 쓰는 것 뿐이지. 네. 그 여러분은 어떤 사실을 알면 되냐면 이게 이것과 대략 같아요 를 이제 이해하면 좋아. 여기까지 이해하면 이제 거의 다 문제 푸는데 문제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그마는 뭐냐면 모 표준편차예요. 그죠?
S는
이거는 반 안에 표준편차예요. 그죠?
어.
네.
네. 반 자체를 학생 한 명으로 생각했을 때는 표준편차가 확 주는데 그냥 반 안에 30명을 보면은 에?
네.
거기는 또 10점짜리도 있을 테고 100점짜리도 있을 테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표본만 조금만 크게, 충분히 크게 잡으면은 모집단하고 표준편차가 그냥 고만고만 할 거예요.
응.
그죠? 그렇지 않겠어요?
네.
네, 거긴 고만고만. 근데 고만고만 하지 않으면 생각해보세요. <clears throat> 나는 나의 목적, 내가 이걸 조사하는 목적은 요거 하나만 조사해서 얘를 짐작해보고 싶은 거거든. 그렇잖아.
네.
그럼 내가 이거 하나만 조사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이거라고. 그렇지 않아? 그걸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근데 이제 나한테는 이제 보통은 뭘 구하게 되냐면 얘를 물어봐요. 얘를. 모평균. 그러니까 표본만 조사해서 전체 평균을 구하고 싶은 거지. 그걸 할 때 우리가 이 표본 평균하고 이 표준 편차를 써야 돼요. 이걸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뭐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지만 뭐 모평균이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여기서 편차 한 칸, 이때는 이제 이 편차를 좀 써야 돼요.
0.344.
좀 작아진 표준 편차 써야 돼요. 내가 표본 평균을 사용하는 순간.
네.
네. 이 사이에 이제 어떤 표본값이 있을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내가 요걸 몰라. 요걸 알아. 오케이? 그럼 이게 한 칸 사이에 있을 확률이나 이 근처에 이게 모평균이 한 칸 사이에 있을 확률이나 어차피 똑같아요. 상대적이어서. 네. 내 어깨 끝에서 팔끝이 뭐 3cm 안에 있을 확률이나 내 팔 끝에서 내 어깨가 3cm 안에 있을 확률이나 어차피 똑같다고.
그러니까 나에게는 내가 조사한 평균값하고 표준 편차만 있으면 돼. 근데 이 n도 안다고. 내가 표본을 몇 개 꺼낼지 아니까. 근데 얘는 뭐냐면 모 표준 편차잖아. 이건 사실 내가 몰라야 돼. 그죠? 얘를 다 조사해야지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네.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아, 어림짐작.
표본 안만 조사해서 얼추 모 표준 편차를 얻어낼 수 있어요. 비슷하게. 그걸 쓸 거야. 자, 호수 끝. 문제 봅시다.
호수.
문제 어떻게 되는지.
응.
자, 일단은 145페이지는 145페이지 344번에 그냥 기계적인 질문 같은데 3, 4, 4. 모 평균이 50, 모 표준 편차가 5인 모집단에서 크기 n인 표본을 추출할 때 그것의 평균 bar x의 기대값 평균하고 그것의 표준 편차, 아이고, 표준 편차를 구하세요. 아이고, 네, 이거죠?
응.
N이 얼마냐면은 n이 n일 때, 네. <laughs> 자, 네, 구해 봅시다. 얘는 a고 얘는 3분의 1이에요. 오케이?
네.
네. 좋아요. 그러면은 a는 얼마인가요?
50.
50이요. 그걸 우리 배운 거예요. 알겠어요? 네.
표본 평균의 평균.
이게 표본 하나를 얘기한 게 아니야. 표본을 있는 대로 끄집어 모아서 그 표본들을 다 조사해서 만든 평균이야. 그럼 모평하고 같다고.
뭐하니? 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는 거야. 알겠어?
네.
루트 n분의 1만큼 작아져야 돼. 아까 내가 반평균 구해주잖아.
응.
그치? 작아진다고. 그래서 n값을 구할 수 있게 되지. 이때 루트 n이 15가 돼야 되나봐. 그치? 그럼 n은 225인가 보지.
네.
네, 표본의 크기를 225개 정도 뽑아야지 이런 상황이 발생하나봐.
아.
그러니까 내가 편차를 좀 작게 하고 싶으면 표본을 많이 조사하면 돼. 알겠죠? 좋아요. 자, 넘어갑시다. 그냥 뒤로. 346번 봐보세요. 346번을 보시면 표를 줬어요. 표를 주고 여기에서 크기가 5인 것을 추출한대.
응.
네. 이게 뭔 말이야? 야, 변량이 딸랑 3개야.
모집단의 변량이 1, 2, 3 이렇게 있는 거야.
네.
음.
<laughs> 네. 라고 생각하면 겁나 헷갈릴 거예요. 네. 여기 1, 1, 1, 2, 2, 2, 3, 3, 4 막 이렇게 엄청 많이 있는 거야. 근데 그게 1, 2, 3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와우.
알겠어요? 네. 그래서 크기 5로, 그러니까 1만 5번 뽑힐 수도 있어. 이게 좀 부분 추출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알겠어요? 그 상황에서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고 했어요. 라고 하면은 뭐 또 1 5번 했을 때, 1 4번에 2 한 번 했을 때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 모집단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요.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평균은 하면 모평균 갖다 쓰면 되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하면은 모평균의 분산 갖다가 5분의 1만 하면 돼요. 그걸 수학자들이 다 조사해 놨다고. 우리는 thank you하고 받아보면 돼.
Thank you.
알겠지? 네. 좋아요. 자, 그럼 이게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 것 같은데. 아니, 뒤에 또 있구나. 자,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제 348번 봅시다.
음.
348번. 어느 공장에서 생산된 과자의 무게는 평균이 120g. 그 정도 되나 보지? 네. 표준 편차가 10g.
네.
꽤 큰데?
와우.
그
그죠? 네. 과자가 양이 차이가 크면 마음 상하죠, 그죠?
네.
네.
응.
하지만 받아들입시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생산하는 과정에서 이미 크기가 25로 이미 추출했대요. 25봉지를 그냥 가져온 거예요.
맞는데
예, 그것의 그 표본의 평균, 그러니까 25개 과자의 뭐 평균값을 구했겠죠, 그죠?
표본 평균이
네.
네. 그게 116에서
120.
125 사이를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음.
348번.
야.
음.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정규분포를 쓸게요. 120, 10의 제곱이에요. 그죠? 근데 이거는 뭘 의미하는가? 모집단을 의미하는 겁니다. 모집단.
네.
알겠어요? 네. 그리고 얘는 표본에 대한 질문이야. 오케이? 어떤 표본을 내가 가져왔어? 25봉지만 꺼내왔어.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걸 분석할 때 사용해야 되는 평균은 얼마겠어요? 이 표본의 확률을,
120. 120.
네, 평균은 똑같이 120이에요.
응.
그죠?
응.
근데 표준 편차가 달라져요. 25개를 조사하는 거니까 표준 편차 달라져. 어떻게 달라져?
8배.
5분의 1로 달라져요.
응.
음. 왜?
루트 n분의 1.
음.
25개잖아. 그치? 그러니까 5분의 1로 줄어요.
아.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네, 2가 되는 거야.
2.
오케이? 이렇게 달라진다.
그럼 116은 마이너스 2.
2,
그죠? 마이너스 2칸.
2.5,
125는
2.5.
2.5.
2.5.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야.
이야, 됐다.
음,
그리고 좀 더 느껴보세요. 과자가 하나하나 과자 한 봉지 한 봉지의 평균은 120g이야.
네.
25봉지를 가져온 거야. 알겠어?
네.
25봉지 이 녀석이, 네. 근데 이 녀석의 평균이 하니까 사실 25봉지 전체의 뭐 무게가 아니고 그걸 대표하는 한 봉지의 무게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게 예, 실제 평균 기준으로 네. 뭐 이런 그람수 안쪽에 있을 확률을 계산할 때 원래 표준편차를 쓰는 게 아니고 네, 이런 식으로 확 줄어든 그런 표준편차를 쓰는 게 좀 당연하게 느껴지면 돼요. 나는 25봉지나 가져왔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네.
한 봉지는 뭐 과자가 한 절반쯤 없는 봉지일 수도 있어요. 운 안 좋게, 그죠?
응.
네. 또는 과자 두 봉지가 한 봉지에 담긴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한 봉지라면.
레전드.
근데 25봉지면은 25봉지의 평균이 그럴 리는 없죠. 그죠?
그쵸.
목평균에 굉장히 가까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줄어든 표준편차를 쓴다고. 좋아요. 네, 라스트 봅시다.
아.
350번.
어, 세상에.
자, 고속버스입니다. A 도시의 고속버스 터미널 출발해서 B 도시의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도착하는데 걸리는 소요 시간에 대해서 얘기했네요. 평균이 M 표준편차가 10. 네, 뭐 10분 정도야 뭐. 자, 근데 이 버스 중에서 N개를 이미 추출했대요. 그래서 그것의 표본 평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 표본 평균이 플러스 마이너스 5분 사이일 확률이 95%가 넘어간대.
야.
그죠? 잠깐. 9543은 표에서 뭘 읽어야 되냐면 4772의 2배냐?
4, 5,
0.4771의 2배, 아니 4332의 2배인가?
네.
4772의 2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좌우로 두 칸이라는 뜻이에요.
네.
이해했습니까?
네.
네.
네. 가빈이도 이해했어요? 네. 좌우로 두 칸.
2가 5면
네. 그게 2가 오면은 한 칸이 2.5예요.
2.5,
그죠? 네. 근데 표준편차 10이라고 했잖아. 근데 2.5가 됐잖아.
네.
4분의 1이니까
4분의 1겠네? 그럼 표본의 크기가 16.
16.
루트니까 16.
오.
네. 구했어요.
네.
이렇게 푸는 거라고.
음.
이해하셨죠? 네.